안녕하십니까. 주어도 없고 쓸개도 없고 곧 멘탈도 사라질 한상현이라고 합니다. 가자이! 자, 유튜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오늘의 영상은 레전드 등급을 씹어먹는 일반 등급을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려고 합니다. 자, 그 카트바디는 페이라 X고요. 파츠는 레어 파츠를 장착을 해놨지만 출탈변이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1065, 1400이라는 레전드 파츠를 뛰어넘는 이제 그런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. 과연 이 카트바디의 성능이 정말 레전드 파츠 그 이상인지 알아보러 가볼게요. 가자이! 자, 첫 맵은 투어링 랠리 혼자 달려보도록 할게요. 페이라 X, 이 카트바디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백기사랑 생김새가 비슷해가지고 백기사의 동생이라고 불렸던 카트바디인데 일반 등급이어가지고 사람들에게 좀 과소평가를 많이 당한 그런 카트바디거든요. 근데 지금 이 중국 서버에서 이 정도 스피드를 가지고 다시 태어났기 때문에 솔직히 말하면은 제가 생각하는 건 레전드를 뛰어넘을 것 같아요. 이 카트바디의 성능이 이 빠르기라면. 이 페이라가 워낙 이제 그 가속에 진짜 빠른 카트바디이기 때문에. 그쵸, 이 카트바디는 개충이 450. 근데 여기선 달라요. 왜냐면 출탈변이기 때문에 그냥 이야기가 달라지는 거예요, 완전. 제가 그때 백기사 카트바디로 21초? 초반까지 뽑았었는데 과연? 이 카트, 와, 뭐야! 백기사랑 똑같은데? 오케이, 가자. 자, 이번 트랙은 뉴욕 대질주 가보도록 할게요. 지금 양쪽 사이드만 보셔도 어떤 카트바디들이 있는지 알겠죠? 네, 이방 저 빼고 다 레전드 등급이에요. 오, 뭐야, 야, 핑 뭐야. 하지만 이 페이라 X, 하지만 핑 맞는, 괜찮아, 괜찮아. 하지만 이 페이라, 뭐야 저거. 하지만 페이라 X 금방 잡아주죠? 워낙 이 정도 뭐 스피드 정도면은 뭐 흑기사 그냥 잡지. 누가 보면 이거 백기사인 줄 알겠다. 개빨라가지고. 출탈변. 와, 근데 페이라가 이 정도인데 그럼 백기사에 장착을 하게 되면 진짜 어느 정도 급일까는 궁금하다.
자, 저 흑기사가 지금 조금씩 조금씩 덤비는데 솔직히 페이라가 더 좋다고 보거든요, 전 지금. 페이라가 워낙 가속이 빠른 카트라 지금 덤비면 안 될 것 같은데, 저 친구가 쉽게 자체 못할 거야 아마 페이라를. 좋아, 이 딜레마 맞춰주세요. 좋아요. 자, 이렇게 1등으로 마무리를 하고 다음 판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자이. 자, 이번 트랙은 빌리지 고가의 질주 가보도록 할게요. 와우. 뭐 이방 같은 경우에는 흑기사를 비롯해가지고 뭐 스펙터, 이온까지 있는 그 뭐 대장차들도 있었고, 그런 방에서 충분히 비빌 수 있다. 어허. 아니 솔직히 얘는 개축만 빼면 좋은 것 같아, 내 생각에도. 뭐 한국에서도 이제 레어 파츠로 이제 고parts 장착하면은 페이라 엄청 좋더라고요. 근데 여기서 이제 출탈변을 타보니까 알 것 같아. 뭐 솔직히 안정성도 얘는 나쁜 편도 아니라서. 자, 초반에 좀 엉켰는데 베타 48초 초반? 이 정도면 뭐 괜찮은 것 같고. 근데 이 정도면 진짜 흑기사랑 비비겠는데? 지금 뒤에 아마 쫓아오고 있는 카트바디가 흑기사일 거예요. 근데 지금 저렇게 듀얼 부스터랑 견인 받고 오고 있는데 못 잡는 거면 그 정도로 이 카트가 빠르다는 게 아닐까? 자, 베타는 48이었지만 총타는 34초로 끝냅니다. 자, 다음 판 가볼게요. 가자이. 핑이 너무 심해서 혼자 달려보도록 할게요. 이게 워낙 빨라가지고 좀 테스트를 좀 해보고 싶어. 오. 뭐 초반 출부는 뭐 말 안 해도 뭐 컨트롤하기 힘들고.
근데 이 카트 body가 진짜 골고루 갖춘 거 같아. 뭐 안정성 등등 다 해서. 야, 이거 레전드 잡아 이거. 이 정도면. 베타 47초 뭐야 이거! 뭐냐고! 뭔가 라인을 그렇게 확확 파는 것 같지 않은데 라인을 안 파는데 이 정도 기록이면 뭐야. 야, 나 저 AI랑 한 바퀴 차이 나는데? 나 순간 막잔 줄 알았어. 이거 공방인 줄. 아! 아! 오케이, 가자. 자, 해변 비치 드라이브 가보도록 할게요. 자, 중국은 이제 출탈변이기 때문에 해변 비치 드라이브에 조금 빌드가 달라요. 근데 물론 저기 순부 못 쓰는 건 빌드가 아니었어요. 실수예요. 네, 자, 실수하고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완벽할 순 없기 때문에. 아, 네, 빠르기는 이거 진짜 백기사랑 비슷한 것 같아요, 흑기사랑. 이 스무스함. 어우, 자, 어쩔 수 없는 delay. 팀 부스터가 조금 애매하게 찼었기 때문에 자, 어쩔 수 없는 delay였고, 이제 나는 이제 페이라를 진짜 많이 안 타봤었거든?
근데 이 정도로 조종하는 거면은 아, 개잘 타는 것 같은데? 45초는 까비지만 46초 찍었습니다. 가자이. 자, 이렇게 오늘의 카트바디 페이라 X에 대해서 알아봤고요. 일반 등급도 출탈변을 장착하면 레전드 등급까지도 비빌 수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싶었고, 지금 시각은 새벽 4시입니다. 2시간 뒤에 업로드가 됩니다. 자, 오늘의 영상 여기서 종료할게요.